손봄향의 화는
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극소노와 소노도 그 중에 하나이다.
손봄향을 손봄향의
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앞으로 네 미래는 더 족같은 인생들이 많이 펼쳐질 거야. 화이팅! 니네가 잘 말하는 이 업보, 업보. 너네들한테도 업보들이 다 주어질 거야. 화이팅! 우리 애들, 너네들도 나에게 지랄하는 너네들 지랄한 것만큼 그대로 업보 돌려받을 거야. 화이팅! 유튜브 버전 하나도 안 썼어, 이 등신아. 하나도 안 썼어. 음, 없어. 안 줄인 거 하나도 없어. 줄인 거 없어. 뭘 알아봐. 뭘 알아봐. 줄이는 거 하나도 없는데, 줄인 거 하나도 없는데, 뭘 알아봐. 어떤 걸 알아봐. 줄인 거 없는데, 줄인 거 없는데, 줄인 거 없는데. 하나 검색을 해야 되나 봐, 이제.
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근데 무슨 쌉소리를 계속 늘어놓으세요, 아까부터. 그게 꼴보기, 그게 꼴보기 그냥 한마디 한 거면서 병신같이. 어? 네가 뭔데 막 얘기할까? 네가 무슨 자격으로 막말로다가 낭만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, 네가 무슨 자격으로 대해서 남의 후원에 대해서 너나고, 네가 무슨 자격에 대해서 무슨 자격으로 네가 남에 대해서 모자람에 대해서 뭐 너네 네가 무슨 자격으로.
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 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
토린이 감사합니다. 깨물하트 앙앙 고맙습니다.
애교와 함께 간단한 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.
후원 같은.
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.
방송하는 게 아니잖아. 이 멍청한 것들아. 그러니까 너네가 능지 박사하다는 지능이 문제있다라는 말 듣는 거야. 돌대가리. 아유 내가 진짜.
극소노, 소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
너네 애미들도 이러라고 가르쳤나봐? 이러고 있는 너네 애미들도 불쌍해. 니네 자식들이 이러고 있는 게.
이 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
니니 거리지 마 씨발년아. 차단시켜줘 개같은 년을. 어디다 대고 니니 거리고 지랄이야 씨발년이 진짜. 내가 네 친구야 개같은 년아.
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 중노는 더 이상 안마 정도로 해결되지는 않는다.
저 씨발 진짜 적당히 해!
핸드폰으로 실시간 채팅을 보고 있다고 씨발. 아, 내 저 병신들. 아, 이런 그만 입금해. 이런 이런 그만 입금해. 이런. 아니 존나게 까던 년이 갑자기 이제 와가지고 내 남자친구 남, 남자친구 편을 들지를 한다. 갑자기
이렇게 오만 원 정도의 용돈이나 선물을 드려야만 화가 풀리신다. 네 번째 단계 대노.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
하는 것도 지 마음이고 개같은 년이 진짜 살, 살살 지라는 것도 지 마음이야. 미친 족같은 년이 진짜. 네 남자친구 있으면 네 남자친구나 신경 쓸 것이지. 네가 왜 얘한테 개인으로 연락하는데 개같은 년아. 네 뭔데? 너 얘랑 한 번 봤어. 진짜 너 만나기 전에도 네 뭐라 그랬어. 얘 못생겼다며. 양양 가가지고 헌.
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
극대노야.
극대노. 말로만 듣던 극대노였다.
우리 이제 다 죽었다. 어떻게 여보? 나가 집안에서 나가. 얼른 얼른. 나가. 빨리 나가. 빨리 빨리 움직여. 빨리. 빨리.
아니 되게 머리 친 걸로 개 지랄 발광을 하는데 내가 머리를 씨발 이렇게 친 게 아니라 사랑스럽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스쳤어. 이렇게 스쳤다고. 씨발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진짜 아는 척하고 염병질이야 진짜. 개옥질이야. 병신들이 진짜. 그러고 나서 내가 꼽을 당했다고. 머리 스치는 거 싫어하는 거 내가 어떻게 알았겠냐고. 사과하려는 한 타이밍에 내가 꼽을 당했다고. 씨발 씨발.